신호등 아주 잘 기다려요. 옳지. 신호등 기다리는 뽀식이 어린이. 착한 어린이. 어렸을 때는 그래도 집에서도 한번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해서 약간 실외와 실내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한 5개월 뒤부터인가? 그냥 실외변으로 아예 전환한 것 같아요. 아마도 우리가 정말로 규칙적으로 산책을 하니까 얘가 그냥 실외에다가 자기 딱 그 배변을 하는 걸로 인지를 하게 된 것 같더라고.
아니야, 그래도 한 번씩 집안에서 쌀 때도 있어, 가끔.
아, 맞아. 진짜 너무 급할 때, 너무 급할 때.
급할 때, 지가 급할 때.
밖에서는 엄청 활발해. 그리고 전혀 헛짖음이나 이런 게 진짜 없다. 완전 그, 맞아요, 맞아요.
경계성 짖음, 그런 게 없지. 맞아.
경계선 짖음이 진짜 없다. 다른 친구들이 짖어도 뽀식이는 진짜 절대 안 짖음.
맞아. 그건 그래.
사람들이 가끔 보면은 막 "헉, 이렇게 큰 강아지 집에서 키우냐고 막 물어보시는 사람들도 가끔 있는데 실내에서 키우냐고.
아, 그래?
근데 나는 그런 분들한테 항상 얘는 집에서는 엄청 얌전하고 밖에서 활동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거든.
그건 그래.
음.
그치.
진짜 뽀식이 집에서 엄청 조용하잖아.
맞아.
응.
근데 자세는 진짜 없어 보인다. 쌌어?
엄청 신났어 지금.
성공.
성공. 얘가 이렇게 줄을 이런 식으로 어깨에다가 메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얘가 힘이 너무 세. 그래서 언제 이렇게 팡 당기고 나갈지 몰라서 손에다 걸어놓으면은 손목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몸에다가 연결하고 다녀. 사람들이 이렇게 몸으로 연결하더라고. 허리나 어깨에다가.
이중장치야?
이중장. 아, 3살 뒤에요. 3살 뒤에. 아, 아니, 물진 않아요. <laughs> 아.
어, 개 한 마리 또 왔다. 처음에 개들이 뽀식이가 앉아있으면 작은 줄 알고 다가갔다가 가까이 오면 일어나. 애들 다 쫄아. 오, 잘 마시네. 뽀식아 봐봐. 냥냥.
<laughs> 좋아하는 중. 사람 엄청 좋아하는 뽀식이야. 지금도 엄청 예쁨 받고 왔어.
코 봐.
<laughs> 오빠?